오십견이면 어깨가 아파야 되는데 왜 팔뚝이 아픈 걸까요? 어깨 회전근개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나타나는 장소는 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증상이 진짜 오십견인지 간단히 셀프 테스트 해볼까요? 첫 번째, 어깨 관절 기본적인 기능 테스트 동작입니다. 손바닥이 앞으로 보이게 해서 팔을 앞쪽으로 귀에까지 올려보시고, 그 다음으로는 팔을 옆으로 올려서 귀에까지 올려보시고요. 그 다음엔 팔 한쪽을 뒷짐지듯이 뒤로 쥐어봅니다. 오십견은 왜 생길까요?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입니다. 머리 감으려고 팔을 들기만 해도 팔이 아파서 안 올라가고 밤에 쑤시는 통증에 잠까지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병원에 가봤더니 오십견이네요. 시간 지나면 나아집니다. 그냥 기다려보세요. 그런데 정말 괜찮은 걸까요? 팔을 올리는 건커녕 옷을 입고 벗는 것도 고통이고 누워서 자는 자세조차 괴로우신 분들도 많습니다. 심지어 통증 때문에 운동을 시작했다가 더 아파져서 멈춘 분들도 많아요. 나는 왜 안 나아지는 걸까? 혹시 다른 병 아닐까? 힘줄이 끊어진 건 아닐까? 불안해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십견은 제대로 치료하면 오래 고생 안 하고 금방 회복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게다가 수술 없이 주사 치료 없이도 셀프 도수 치료와 재활 운동만 잘 해도 충분히 회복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제가 진짜 걱정되는 건 따로 있어요. 과연 여러분은 정확한 진단과 제대로 된 치료를 받고 계신 걸까요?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게요. 이곳을 팔 상완부라고 하는데 팔을 들려고 하면은 어깨가 아니라 팔 위쪽, 즉 상완부가 쑤시듯 아프다면 어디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1번 팔, 2번 어깨 관절. 정답은 어깨 관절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오십견이면 어깨가 아파야 되는데 왜 팔뚝이 아픈 걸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건 오십견의 아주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어깨 관절 기능이 저하돼서 팔을 들어 올릴 수 없게 되면 팔을 대신 움직이려는 근육들이 굳은 관절 역할까지 떠안다 보니 과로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상완부, 팔뚝 위쪽 근육이 뻐근하고 아프고 욱신거리는 겁니다. 전세계 의료인들이 진료보거나 치료할 때 참고하는 트리거 포인트 통증 유발점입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어깨 회전근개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나타나는 장소는 상완부입니다. 쉽게 말해 오십견은 가해자와 피해자가 다른 겁니다. 가해자는 회전근개인데 피해자는 상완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부 진료를 대충 보는 병원에서는 팔이 아프다고 하면 기능검사조차 안 하고 주사치료랑 충격파 치료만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주사치료랑 충격파 치료가 효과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증상 완화에는 효과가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인 어깨 관절 기능 회복에는 한계점이 있어요. 나도 병원에서 주사랑 충격파만 받았는데 놀라셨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정보가 넘쳐난다고 하지만 일반인 분들은 전문 의료 분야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결국 제대로 된 치료를 못 받고 골든타임을 지나서 통증이 만성화되고 어깨가 굳어져 결국 팔을 정상적으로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어깨가 굳는지, 팔이 왜 안 올라가는지, 상완부가 아픈 정확한 원인부터 단계별 회복 운동법까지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의 팔과 어깨 다시 건강하게 움직이게 만들어 보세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증상이 진짜 오십견인지 간단히 셀프 테스트 해볼까요? 첫 번째, 어깨 관절 기본적인 기능 테스트 동작입니다. 손바닥이 앞으로 보이게 해서 팔을 앞쪽으로 귀에까지 올려보시고, 그 다음으로는 팔을 옆으로 올려서 귀에까지 올려보시고요. 그 다음엔 팔 한쪽을 뒷짐지듯이 뒤로 쥐어봅니다. 양팔을 들어 올릴 때 한쪽이 더 안 움직여지거나 밤에 누우면 쑤시는 통증 때문에 자주 깨시고, 여성분들은 팔을 뒤로 돌려서 위 속옷끈을 잠그거나 바지를 입을 때 팔이 뒤로 잘 안 돌아가고 등 긁기, 뒷짐지기가 힘들다. 이 중 3개 이상에 해당되면 오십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십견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도 해요. 조금 어렵죠? 그래서 쉽게 설명해 볼게요. 우리 어깨 관절은 관절막이라는 얇은 주머니에 쌓여 있어요. 이게 마치 풍선처럼 말랑말랑하고 잘 늘어나야 팔을 자유롭게 들고 돌리고 뒤로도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어깨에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으면 이 풍선 같은 관절막이 수축되고 딱딱하게 굳고 서로 달라붙게 됩니다. 마치 세탁기 돌리고 그대로 말려버린 니트 옷처럼 쪼그라들고 뻣뻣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관절막이 유착되면 팔을 들려고 해도 움직일 공간이 없고 억지로 들려고 하면 당기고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팔이 안 올라가요, 돌릴 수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별일 아니겠지 하고 넘어가시다가 몇 주 몇 달이 지나도 낫질 않아서 그제야 병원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땐 이미 어깨가 굳기 시작한 시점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회복도 훨씬 더디고 치료도 오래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견은 늦기 전에 바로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십견은 단순히 어깨 아프다가 아니에요. 일상생활 속 아주 구체적인 동작에서 불편함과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첫째, 팔을 들어 올리면 상완부가 쑤시는 통증이 들어요. 머리 감으려고 팔을 들 때, 머리 위로 옷을 입으려 할 때, 전등을 끄려고 스위치에 손을 뻗을 때 팔뚝이 찌릿하고 쑤시고 팔이 반쯤에서 멈춰요. 두 번째, 밤에 쑤시듯 아파서 잠을 잘 못 잡니다. 한 자세로 누워 있으면 통증이 심해져서 자다가 자꾸 깨고 아픈 쪽으로 돌아눕기가 어렵고 팔을 어깨 밑에 깔면 욱신거리며 잠에서 깨기도 합니다. 그래서 밤마다 쑤셔서 숙면을 못해요. 잠드는 게 두려울 정도예요 라고 말씀하세요. 세 번째, 팔을 뒤로 돌리기가 힘들어요. 여성분들은 윗 속옷끈을 잠그려다가 못 잠그시고 바지 뒷주머니에 지갑을 꺼내는 게 불가능하시고요. 차 타고 안전벨트 할 때도 손이 잘 안 갑니다.
그리고 안전벨트.
이런 분들은 팔이 뒤로 잘 안 가요. 돌아가다가 딱 멈추고 아픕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네 번째, 통증이 줄어든 뒤에도 팔이 안 올라가는 상태가 지속됩니다. 초반에는 아파서 못 올리더니 지금은 덜 아픈데도 팔이 잘 안 올라가요. 통증은 줄었는데 움직임은 예전 같지 않아요. 어깨가 굳은 것 같아요 라고 많이 말씀하세요. 다섯 번째, 시간이 지나면 낫겠지 했는데 기능은 계속 안 돌아가는 경우입니다. 몇 달 지나면 좀 나아졌다고 느끼는데 팔을 위로 뒤로는 전혀 여전히 잘 못 쓰고요. 양치하거나 머리 감거나 옷 입기 같은 일상이 여전히 불편합니다. 이런 분들은 좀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회복된 게 아니었어 라고 많이 말씀하세요. 요약하자면 오십견의 핵심은 아프다 보다 못 움직인다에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도 통증 줄이기보다 움직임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오십견은 왜 생길까요? 팔을 심하게 다친 것도 아닌데 시간이 지나면 갑자기 팔이 안 올라가는 느낌 겪어보셨죠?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사용하지 않아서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팔 다쳐서 깁스를 하거나 수술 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을 때, 회전근개 파열 등으로 통증이 무서워 팔을 잘 안 썼을 때, 당뇨, 갑상선 질환 등 염증성 질환이 반복될 때, 이처럼 팔을 잘 안 쓰게 되는 상황이 누적되면 어깨는 점점 굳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우리 어깨는 혈관만으로는 충분한 영향을 받지 못해요. 대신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관절막, 관절낭이라고도 해요. 안에 있는 윤활액이 움직일 때마다 순환하면서 관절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마찰을 줄여주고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팔을 안 움직이면 윤활액이 돌지 않고 영양 공급이 끊기고 관절막이 말라붙고 딱딱해지고 서로 들러붙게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자동차도 오랫동안 시동 안 켜고 운전 안 하면 차가 안 굴러가듯이 어깨도 안 쓰면 굳는 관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견은 나이 때문보다도 움직임을 멈춘 시간의 누적이 더 큰 원인이에요. 그리고 이게 더 무서운 건 안 쓰면 굳고 굳으니까 더 안 쓰고 더 굳고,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초기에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인지하시고 움직임을 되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주사치료. 통증 심할 땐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일시적입니다. 두 번째, 충격파 치료예요. 염증 감소와 혈류 증가에는 도움을 많이 줘요. 하지만 관절의 굳음을 풀어주진 못합니다. 세 번째, 도수치료. 관절막 유착을 해소해주고 근육 밸런스를 회복해 줄 수 있고요. 움직임 회복에 가장 직접적이고 적극적인 접근입니다. 네 번째, 운동치료. 굳은 관절을 스스로 회복시킬 수 있는 핵심입니다. 하지만 단계와 방법이 중요해요. 무작정 하면 오히려 악화될 수도 있어요. 오십견 재활운동의 기본은 방해꾼 제거, 가동 범위 회복, 통증 유발하지 않는 범위에서 점진적 자극입니다. 견갑하근 셀프 도수치료입니다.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서 견갑하근을 풀어주는 겁니다. 견갑하근 근육은 회전근개 중 하나의 근육인데 현대인들이 가장 잘 굳어지는 근육 중 하나예요. 이 근육이 굳어버리면 어깨 관절 움직임에 제한을 주게 됩니다. 견갑하근은 날개뼈 안쪽에 붙어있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날개뼈 깊은 위치에 존재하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겨드랑이 안쪽을 찌르듯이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팔은 반대쪽 어깨 위에 올려주고 힘을 뺀 자세로 1분 정도 유지해줍니다. 힘을 빼고 있으면 눌렀을 때 통증이 조금씩 완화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픈 쪽 겨드랑이 안쪽 부분을 1분씩 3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진짜 날카롭게 아프지만 효과는 대박입니다. 도르래 운동이에요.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 보조입니다. 집 주변 공원 같은데 이런 운동시설이 꼭 있을 거예요. 이 운동시설이 괜히 설치해 둔 게 아니에요. 오십견 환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설치해 둔 거예요. 집 주변에 있는 운동시설 가보셔서 도르래 운동 해주시면 효과 완전 좋아요. 막대기 운동입니다. 회전 동작을 회복시켜 주는데 굉장히 좋은 치료예요. 이쪽 어깨가 외회전이 안 된다고 하면은 외회전이 안 되는 어깨 쪽 손으로 밀대 끝을 잡아줍니다. 반대쪽 손으로 밀대를 밀어주시면 되세요. 이때 이쪽 겨드랑이 쪽에 팔을 붙인 상태에서 밀어야지 외회전이 되는 겁니다. 아픈 쪽 어깨가 외회전 되면서 뻐근하고 뻣뻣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갈 수 있는 데까지 간 다음에 그 상태에서 힘을 빼고 10초 동안 유지해 주시고 풀어줍니다.
이렇게 반복 5번 진행해 주시고요. 굳은 외회전 움직임을 뇌가 인식하고 조금씩 조금씩 관절이 이완되실 겁니다. 정말 별거 아니고 쉽지만 관절과 뇌까지 연결시켜주는 고급 재활운동입니다.
수건 스트레칭이에요. 내회전을 회복시키는데 좋은 운동입니다.
이쪽이 내회전이 안 된다는 어깨라고 하면은 내회전이 안 되는 어깨 손에 수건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 손에는 힘을 뺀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수건을 잡고 천천히 당겨줍니다. 이쪽 손으로 수건을 당겨주면 내회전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묵직하고 뻑뻑한 느낌을 드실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범위에서 힘 빼고 10초 동안 유지하셨다가 풀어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는 거를 10번을 기준으로 한 세트로 잡고 3세트 진행해 주십니다. 이거는 많이 아프실 거예요. 하지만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내회전 운동으로 제격입니다. 너무 좋으니까 내회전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많이 해주세요.
매일 15분에서 20분씩 통증 없는 범위에서 살짝 당겨준다 라는 수준으로 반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재발 막는 세 가지 핵심입니다. 첫 번째, 바른 자세로 앉아서 일하기입니다. 구부정한 자세가 오십견을 불러일으켜요. 올바른 앉은 자세는 위에 영상 누르면 나오십니다. 꼭 보세요. 두 번째, 샤워할 때 바디워시 등 닦을 때 양손을 동일하게 사용하는 겁니다. 매일 한 번 이상은 샤워를 하시니까 그때마다 양쪽 어깨를 움직여주면 매일 그 작은 습관이 오십견을 예방하는데 완전 좋아요. 세 번째, 통증 없어도 관절 가동성 유지하기 위한 스트레칭. 앞서 알려드린 재활운동 4가지 꼭 실천해 주세요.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주사치료, 스테로이드, 급성기 통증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팔을 조금만 움직여도 극심하게 아프신 분들에겐 단기간 통증 완화에는 큰 도움이 돼요. 충격파 치료, 어깨 주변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돕는데 좋은 방법이에요. 이 두 치료 모두 효과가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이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십견의 진짜 치료 목표는 통증 완화가 아니라 움직임 회복이에요. 팔이 굳고 안 올라가서 돌아가지 않는 걸 원래대로 쓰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치료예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전문적인 도수치료입니다. 도수치료는 굳은 관절막을 부드럽게 풀고 뻣뻣한 어깨 관절 주변 근육들을 이완시키고 어깨가 다시 움직이게끔 기능을 되살려주는 치료예요. 다시 말해 통증이 가라앉은 후에도 안 쓰게 된 어깨를 다시 쓰게 만들어주는 것, 그게 도수치료의 핵심입니다. 치료는 결국 조합이에요. 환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는 주사치료와 도수치료, 또 다른 누군가는 충격파와 재활운동, 이런 식으로 혼합 전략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내 몸 상태에 따라 타이밍에 맞는 치료를 잘 활용하는 것. 처음엔 통증 조절이 먼저, 그 다음엔 움직임 회복이 따라와야 진짜 치료가 완성되는 겁니다. 저는 9년차 도수치료사로서 그동안 많은 오십견 환자분들 직접 만나서 치료해본 사람입니다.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 저 왜 이렇게 아픈 거예요? 치료받으면 예전처럼 팔이 다 올라갈 수 있나요? 이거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정말 안타깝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드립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이 정도로 굳기 전에 오셨다면 치료 기간도 훨씬 짧고 통증도 덜 하셨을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좀 아프긴 한데 시간이 지나면 괜찮겠지 하고 몇 달, 심지어 1년 넘게 방치하시다가 오십견이 완전히 굳은 상태로 내원하세요. 그럼 저희 입장에서도 치료는 기능 회복이 아닌 손상 복구의 단계부터 시작해야 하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환자분도 훨씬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저는 이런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건 노화 때문만은 아니에요. 어깨가 굳기 시작했을 때 몸이 이미 신호를 보냈을 거예요. 그때 바로 움직이고 평가받고 치료받으셨다면 지금처럼 팔이 안 올라갈 정도로 심해지진 않았을 거예요. 오십견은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병이 아니라 방치해서 악화된 결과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정확한 평가와 움직임에 맞는 치료와 도수치료를 통한 기능 회복이 들어가면 수술 없이도 예전처럼 팔을 쓰면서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도수치료사로서 진심으로 바라는 건 이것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움직여주세요. 지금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팔이 안 올라간다는 건 이제 다르게 써야 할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팔은 쉬라고 있는 게 아니라 쓰면서 회복시키는 게 가장 좋은 치료예요. 지금 시작하면 앞으로의 삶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고통스러운 길이겠지만 같이 해보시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어깨 재활 10분 성공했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한 줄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와 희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치료 영상 놓치고 싶지 않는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은 팔 가볍게 올릴 수 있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